안녕하세요. 소금장수입니다. 오늘은 메이플스토리 마침 경험치 2배길래 사냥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30%고요. 경험치는 30%입니다. 오른쪽이 많이 잘리는 관계로 이동을 시켜보고요. 사냥을 할 곳은 여기 3구역에서 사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배수는 기본 100% 하고 2배이기 때문에 100% 추가해서 200%, 엘프의 축복 추가시켜서 215%에 버닝필드 보너스 50%이기 때문에 265%, 경축비랑 인비 널려있긴 한데 가져가기 귀찮으니 그냥 사냥해보겠습니다. 경험치 2배니까 만만치 않게 오르는데 10분 정도 사냥을 하고 얼마 정도의 경험치가 올라갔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2배다 보니까 렙업 속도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이 방법으로 영상 안 잘릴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방법을 찾아서 이제 좀 그나마 안 잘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나마 화면에 좀 많이 들어오게 되었고, 상단이 조금 잘리긴 하지만 이제 밑부분도 확실하게 표현이 되는, 생각보다 괜찮게 되었습니다. 저는 휴대폰 카메라로 녹화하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어플 영상 찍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찾고 싶어서, 근데 마땅히 영상을 찍는 프로그램이 있지가 않더라고요. 옛날 영상 보면 어떤 분이 영상 찍는 어플을 추천해 주셨는데, 이게 노트북이라 그런 거는 컴퓨터 해야 되는데 컴퓨터가 맛이 간 관계로 쓰려면 컴퓨터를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평소에 엘몬을 잡거나 보스에 돌거나 스타플래닛을 하면 마일리지를 주잖아요. 그거를 저는 펫 스킨 같은 거에 다 투자하고 있습니다. 펫 스킨에 다 투자하면 아무래도 장인의 모두를 통한 돈 벌기 수단이나 부엉이를 사는 용도 쓸 것 같고요. 와, 붕괴 눈 떠줬네요. 버프를 눈까지 쓰고 해봅시다. 눈을 쓰면 365% 갑니다. 365%고요. 옆에 딱 경험치 배수가 촤라락 뜰 때 뭔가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와. 그리고 레드섭 하시는 분이라면은 제 방송을 본 분들이 이제 메이플 스토리 게임을 하는 분들이 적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혹시나 레드 서버에 하시는 분이라면은 목표 수공 25만, 목표 수공 30만이라는 레드 서버, 아야 맞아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좀 친절하셔서 혹시나 막 루타를 돌아야 하거나 그럴 때 부탁을 드리면 잘 해주셔요. 물도도 하고 싶긴 하지만 룬을 먹었기 때문에 돈이 소중하긴 한데 그냥 격파해주고요. 아이고야. 팬텀이 캐논에 캐논 바주카를 훔쳐서 쓰기 때문에 굉장히 사냥할 때 범위 같은 면에서는 넓다고 볼 수 있어요. 캐논 바주카가 야! 넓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훈장 모류를 하는 영상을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전에 했던 무자본 강좌 한 번 더 해볼 생각이고요. 쪼댄 망토 방공작도 준비 중입니다. 지금 거의 6분, 5분 30초 정도 사냥을 해가는데 거의 13% 정도 올랐고요. 후반부 이게 룬이 나와줬기 때문에 경험치가 쉽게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룬이 있는 동안 하이퍼를 통해 경험치를 좀 끌어들입시다. 셔셔셔 44% 찍었고, 사냥이 제가 이제 보스 돌고 경험치 얻잖아요. 두 배가 아닐 때는 보스 돌고 얻는 경험치하고 이제 거의 70% 이렇게 되면 레벨 올려주고 해서 사냥을 별로 안 해요. 두 배 때 빼고는. 그래서 좀 고민을 했는데 어떤 방식으로 여기 3구역에서 사냥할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182에서 레벨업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적응을 하였습니다. 무기고 2에 가지 않는 건, 무기고 2에는 버닝필드가 이렇게 높은 데가 딱히 없어요. 워낙 무기고가 아무리 저희 서비 사람이 없긴 해도 무기고는 인기 사냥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이언트 백, 오, 공마우 떴네요. 수공 30만. 제가 템 중에 10주년 블랙인가? 일단 어떤 블랙 10주년, 네, 10주년 블랙 세트 중에 벨트가 010에다가 추업 때문에 럭이 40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헬리시움 도적 망토 이지맥에서 먹어서 끼고 있었는데 그게 떠서 이득을 보면서 돈을 벌었습니다. 엘모는 이게 잡으려면 잡을 수 있어요. 잡혀지긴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녹화 사냥 시간 10분 정도까지 사냥을 다 끝내고 잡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녹화를 종료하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이렇게 딱 쓰고 있다 보면 좀 잡히니까. 그리고 제가 쓰고 아까 봤다시피 30만이라 평소에 도는 보스가 일단 시작으로 이지텔, 노말텔을 잡고요. 이지 매그를 잡고 다비스가 포탈 타서 이지 매그를 잡고 그다음 판테온 포탈을 통해 엘나스 가서 자쿰을 두 번 잡아요. 카쿰은 이제 체력이 노멀 텔보다 조금 많은데 때리는 부위가 얼마 없어서 노멀 텔보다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안 돕니다. 그 다음에 이지 반네온을 잡고요. 이지 반네온을 잡은 다음에 힐란을 잡고 다시 리플레로 넘어가서 핑크빈을 잡는 게 평범한 이제 잡는 보스입니다. 제가 좀 초반에 썰을 누르면서 시간을 다 쓰지 못했으니까 하이퍼 끝날 때까지 사냥을 하고 엘몬을 잡고 녹화를 종료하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란 우산 좀만 더 사냥을 합시다. 이쯤에서 그만하고 엘몬을 잡고, 제가 엘몬을 잡고 이제 영상을 종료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영상을 키기 전에 1시에서 3시 사이 경험치 피버할 때 연무장 쪽, 아니 연무장 말고 거기 있는 엘몬을 먹었어요. 어둠의 눈이 있기는 했는데 <coughs> 난데없이 다 잡고 보니까 황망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엘몬도 좀 잡아올 만한 것 같아요. 엘몬한테서 강한 불도 드랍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전 이번 이벤트로 팬텀 영상에 나왔었는데 에픽을 띄운 그 카드 장교불일지라도 제 팬텀은 좀 본캐니까 장교불을 써주는 거예요. 절대 본캐를 딱히 바꿀 생각이 없어. 그리고 아까 10분쯤에 사냥을 끝냈을 때 52%, 3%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거의 22% 정도 올렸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10분에. 아직 레벨이 많이 높은 것도 아니고 경험치 2배라서 그런지 사냥이 빨리 됐네요. 그리고 이거 1.5배 쿠폰 2개 있습니다. 요건 뭐니? 1.5배 쿠폰을 통한 사냥도 나중에 할 생각입니다.
목표는 200입니다. 200을 찍어야 크리티컬 올라가는 패시브, 그리고 에픽 어드벤처 등등 여러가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Ultimate Dive 이런 거 찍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rapid는 쓰고, 근데 자쿰 1초 컷을 내고 싶으면 맥댐을 위해 이거에 데미지 증가 같은 거 찍어도 되는데, 아이고야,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일몬이 사라져버렸네요. 이건 지금까지 김현민의, 지금까지 소금장수의 2배의 시간대 해본 사냥이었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뿅!